펫뽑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펫 상태가 포디나 불멸, 에반 있는데요. 이것들 개선됩니다. 여기에 상태 이상 해제 이게 붙을 거예요. 그런데 피해 면역 공펫은 없으니까 그거 뽑을 겸 한번 가봅시다. 부활펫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합성이 지금 희귀 12개, 이거 일단은 확정 뽑아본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1000장 이것까지 달려보자. 한 3만 루비 이상 써보겠습니다. 레이첼 나와도 좋아하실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자, 갑니다. 자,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뽑기에서 전설펫이 나와야 된다. 자, 일단은 한 3만 루비 정도 쓸 겁니다, 여러분. 그거하고 합성을 해본 다음에 확장펫 노려볼 거예요. 오, 잠깐만! 야, 이거, 아니었냐? 좀 큰 것 같았는데. 자, 맘 편히 가자. 어차피 뽑기에서 안 나올 거니까. 잠깐만, 이거 펫법 하는 것도 왜 이렇게 깔끔하게 되냐? 여러분, 나 어저께까지 LD 플레이어 방송할 때 대리법 하는 거 보셨죠? 뽑기에서 막 렉 겁나 심하게 걸렸잖아. 이게 원래 이런 거였구나. 자, 이제 합성 한번 노려보자. 잠깐만. 확장 펫 소환 이것까지. 자, 이제 펫 합성 갑시다. 몇 개냐 이거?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여섯 개 더 나와야 되는데? 기다려봐봐. 그거 할게. 어차피 더 뽑아야 되네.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네 개 더 필요한데? 나 개망했는데 이거? 그러니까 4개 더 필요해. 나 다 써야 되겠는데? 자, 그럼 3개 뽑으면 되겠네. 오케이, 가자. 오케이. 자, 하나 나왔고요. 오케이. 19개를 했다. 합성 가보자. 오케이. 자, 하나만. 몇 개야? 둘, 넷, 다섯, 15, 16, 17, 18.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루비로 겁나 뽑은 다음에 합성까지 왔습니다. 자, 일단은 합성으로 도전. 제발. 자, 갑니다. 제발 렌펫 제발 나와주세요. 전설펫 중에서 가장 좋은 효율, 공격 속도하고 공격력 있는 렌펫 어서오고. 렌펫 제발. 자, 갑니다. 3, 2, 1. 제발 렌펫 결투장 레전드 보증 슈퍼 보증 수표. 자, 님들 나왔음? 자, 나왔습니까 여러분? 떴어요? 보자.
아직 안 눌렀네. 아, 죄송해요. <laughs> 안 눌렸네요. 자, 다시 갈게요. 자, 빨리 누를게요. 대신에. 자, 누르겠습니다. 자, 3, 2, 1. 자, 바로 누르면 제발 이번에 눌렀지? 제발. 제발. 자, 님들 떴어? 그냥 한 번에 떴어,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돼? 렌펫 나왔어? 자, 보겠습니다. 아니, 레이첼. 아, 잠깐만. 야. 레이첼 나와도 좋아하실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아야, 잠깐만. 아니, 이거는 아니지 않아? 아니, 왜 레이첼이야? 이거 요즘에 누가 쓴다고 이걸? 아니, 왜 이거야? 나올 거면은 렌이나 아니면 멜키르나 이런 거가 나오지. 이걸 어떻게 돌려요? 이거 돌리지도 못해. 아, 개 구데기가 나오냐. 자, 제발. 한 번밖에 못 돌려. 제발, 야, 바로 나와, 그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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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에요, 제발, 나와줘. 아, 제발. 아, 나오는 건 좋은데 왜 쓰레기가 나오냐. 아, 나 진짜 개우울하네. 여러분, 더 이상 도전 안 할게요. 진짜 안 할게요. 그냥 포디나로 만족하겠습니다. 얘 이거 상향되면은 상태 이상해져 붙으니까 그냥 포디나 브릴린 이거 두 개로 갈게요. 아, 괜히 욕심 부렸네. 아, 나는 왜 맨날 한 다음에 후회하냐? 자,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욕심 부리지 마시고 따라하지 마세요.